라이딩을 시작합니다. 오늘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오늘 느낌 좋습니다. 이럴 때 조심해야죠. 이럴 땐 안 올라. 천천히 천천히. 이게 맨날 자전거 타고 하니까 이제 오픈 채팅방에서도 제가 이제 저를 위해서 뭐 자전거 보는 사람이 보면 제 생각이 나나 봐요. 상당히 영적 저야. 그렇게 작은 영향력이 주변에 파장을 줘서 사람들한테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영향을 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나쁜 영향 말고 좋은 영향을 주변에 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하죠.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가 좋은 생각 하나가 세상을 바꾼다라고 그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 작은 몸짓, 행위 하나로 사람들이 좋게 변화가 된다면 그래서 상당히 좋겠죠. 좋은 영향, 좋은 생각 하나가 세상을 바꿉니다. 이쪽으로 또 뭔가 헬멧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뭐지? 이런 숲길을 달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. 어허, 어허, 어허. 자전거가 세상하고도 비슷한 게 본대로 갑니다. 본대로. 프로텍터가 떨어졌나 보다. 어쩐지.
프로텍터가 떨어졌습니다. 다시 끼고. 와, 이게 파쇄석들이 많아서, 오, 여기 아닌데. 여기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, 으아, 찍었다. 어이. 이게 파쇄, 막 움직이는 돌들이어서 중간중간 내가 생각지도 못할 시겁함이 있어. 오이씨. 아, 다 내려왔습니다. 항상 여기 오면 다 내려왔다는 느낌 있지만, 이 영상으로 잘 보일지 모르지만 이 잔뿌리가 상당히 많아 있습니다. 이 잔뿌리가 오랜 기간 흙이 쓸려 내려가고 쓸려 내려가고 해서 뿌리가 나온 거라 물 먹었을 때는 상당히 앞바퀴를 살짝 틀고. 어이구, 이거 마이크가 떨어져 버렸네. 마이크가 떨어졌어. 자, 오늘 하루도 최고입니다.